자, 이 책의 제목은 팬데믹과 백신 전쟁입니다. 제목이 좀 겁나죠. 전쟁이라고 그러니까. 하지만 이 백신은요, 우리가 해로운 미생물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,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우리의 방패가 되는 것이거든요. 사실 이런 감염병은 인류 역사상 늘 있어 왔어요. 근데 최근 들어서는 약간 상황이 바뀌고 있죠. 일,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른바 글로벌 시대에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덩달아서 이 미생물들도 바이러스도 세균도 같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빠르게 퍼져나가요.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유해한 병원균에 노출될 그럴 위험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미연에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백신이거든요. 이 백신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도 많고 오해도 많습니다. 이 책을 보게 되면은요, 그러한 백신이 어떻게 개발이 됐고 어떻게 사용되고 있고 백신에 대한 올바른 아, 정보와 지식을 전달해 줍니다. 우리가 아는 게 힘이라고 그랬잖아요. 제대로 알면 막연한 공포에서 벗어나서 이 미생물 세상에서 온전하게, 안전하게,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